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말씀을 내 안에 채우다. 안녕하세요. 이준희 목사입니다. 말씀 암송 삼 주차 어느덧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을 잘 해야 또 다음 주에 사 주차를 잘 시작할 수 있겠죠? 삼 주차 마지막 날 말씀 암송 힘내서 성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암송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암송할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 암송할 말씀의 핵심은 에벤에셀입니다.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셨고 그 도우심을 기억하기 위해, 기념하기 위해 세운 돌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엘리 제사장에 이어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도자가 된 사무엘은 이스라엘 온 백성들에게 요구를 합니다. 무엇을 요구했는지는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 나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말씀 당시 이스라엘에는 종교 혼합주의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동시에 그 지역의 이방 신들도 함께 섬겼다는 겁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스라엘이 정착하였지만 아직 완전히 정리되지 않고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기에는 뭔가 아쉬웠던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어찌되었든 이스라엘은 가나안 지역의 이방 신들도 겸하여 섬겼습니다. 당시 가나안 지역에서 섬겼던 신은 바알과 아스다롯입니다. 이 둘은 풍요와 다산, 그것들과 관련된 신들입니다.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이 이방 신들을 섬겼습니다. 우상은 특정한 믿음이나 의미를 부여하는 형상입니다. 그 한자 뜻을 그대로 풀어보면 허수아비 모양입니다. 여러분, 허수아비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상은 내가 바라는 것이 있어서 그것을 투영하는 대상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라고, 그것을 해결해 달라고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책임이 없습니다. 철저히 내가 중심이 되는 신앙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도 있고 금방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헛되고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방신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사무엘은 이제 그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이리저리 나누어진 마음을 하나로 모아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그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 온 이스라엘로 하여금 미스바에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소위 영적 대각성 집회를 연 겁니다. 금식을 하면서 지난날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던 것들을 낱낱이 회개하였습니다. 여러분, 금식 기도가 무엇입니까? 내가 식욕을 잃을 만큼 중요한 문제가 있어서 드리는 기도가 금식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문제, 그리고 이스라엘이 해야 했던 회개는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문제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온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였다라는 소식을 들은 블레셋은 이때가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좋은 기회라고 여긴 겁니다. 실제로 금식 기도를 한 이스라엘은 전쟁에 대한 대비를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가 이렇게 끝났다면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을 겁니다. 내가 약한 그때가 곧 강함이니라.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이스라엘이 약한 그때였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그때는 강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는 때였습니다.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라고 간청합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요청대로 젖먹는 어린 양을 번제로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친히 움직이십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하나님은 큰 우레를 발하여서 블레셋을 어지럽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셨기에 이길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 사무엘은 돌을 취해 미스바와 센 사이에 그 돌을 세워 에벤에셀이라 이름 붙였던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질문 하나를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왜 도우셨는가입니다. 단지 자신의 백성이라서 아닙니다. 그들이 우상들을 버리고 지난 죄들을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오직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다른 이의 도움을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가장 먼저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누구를 도우시는가를 잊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한 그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도우십니다. 파부침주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밥 지을 솥을 깨트리고 돌아갈 때 타고 갈 배를 가라앉힌다라는 뜻입니다. 싸움터에 나가면서 돌아갈 생각을 내려놓고 끝까지 싸워 이기겠다라는 각오를 담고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신앙과 연결 지어야 합니다. 또 오늘 말씀과 연결 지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파부침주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죄인이던 시절과 결별하고 은혜의 강을 건너온 것입니다. 그러면 예전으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뒤돌아보아서도 안 됩니다. 죄의 솥을 깨뜨려야 하고 죄의 배를 침몰시켜야 합니다. 오직 소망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야 합니다. 그 믿음의 결단 위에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로 함께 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저 끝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도와주실 겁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으로 오늘의 말씀을 암송 잘 하시고 혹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할 그때에 암송한 이 말씀을 다시 꺼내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함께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이라 하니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세워 이르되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퀴즈를 함께 보겠습니다. 삼 주차 마지막 퀴즈는요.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세우고 에벤에셀이라 이름 붙인 곳은 어디인가요? 일 번 미스바와 기럇 여아림 사이, 이 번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삼 번 벧엘과 길갈 사이, 사 번 미스바와 센 사이. 오늘 말씀을 암송하시다 보면 이 답을 아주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삼 주차 마지막 퀴즈 잘 풀어주시고 그 답과 말씀 암송하셨다라는 메시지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사 주차 첫째 날 말씀 암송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도다.